금가루가 완전 휘날리고 있어요.
음.
전 이거요.
피스타치오?
네.
피스타치오 안 좋아하잖아.
제일 저렴.
저 완전 난리 났다.
어. 오.
엄청
네, 천국 엄청 자기라고.
색깔이 깨끗해.
어, 그러네. 음.
옷을
음. 어, 음.
어, 엄청 깔끔해 보인다.
음.
담배가 있네.
오. 오, 유명한 집.
어, 음,
면을 그냥 고를 수 있나 보다.
음,
음. 우와. 음. 쌀국수 먹을 거예요? 오.
모두. 오, 장어.
음, 장어. 어머니 장어 많이 먹으세요.
어, 광어.
이건 뭐예요? 어, 광어.
묵은지구나, 옆에.
어, 김치.
음, 잡채. 연어 샐러드 같다.
명란.
어,
어? 나 명란.
어,
음.
고추장 그게 아니, 여기.
어, 어, 이거
어, 맛있겠다, 버섯.
버섯? 이거?
어,
어. 어, 이건 피자.
어, 어, 피자도 맛있겠다. 오, 그러네.
음. 아!
응?
왜요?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오. <laughs> 오. 오. 짠. 뭐부터 먹습니까?
초당 옥수수.
<laughs> 스프. 쭉. 음. 스페셜. 오늘의 스페셜.
<laughs>
연어 뭐 그런 건가 봐. 음. 튀겼어. 그지?
음, 그러네.
응. 쭉. 회. 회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음. 초장은 제게 아니에요. 음.
음.
음. 회. 음. 엄청.
아유, 잘 안 뜯어져요.
음. 앉아있는데도 엄청 부드러워.
그러네.
음.
고기 많이도 들고 왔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두 분 사진은 안 찍어드려도 돼요?
사진이요? 네, 괜찮습니다.
<laughs>
<laughs> 짠할까요, 한 번?
네.
너무 추워.
짠.
끝. 음, 맛있다. 고기 타임. 이제 회, 회 먹을 때.
아빠.
음.
기타 등등.
<laughs>
실례하겠습니다. 저희 웰컴 푸드 미소 가지구이 하나씩 올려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웰컴 푸드인데 한 바퀴 먹, 한 바통 먹고 나오네요. 어.
음. 음. 제가 고기 잘라드릴게요, 한번. 그거는 서로인? 근데 소스, 소스가 원래 없나? 양갈비. 양갈비는 네, 난 메뉴를 별로 안, 안 좋아. 나는 전 그냥 개인적으로 양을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그렇습니다.
음.
랍스타. 음, 맛있어요.
랍스타.
음, 랍스타 왕맛.
여기는 간이 전체적으로 세지 않다.
음, 원래 근데 뷔페 가면 간 엄청 세갖고 많이 못 먹잖아요.
음, 맞아.
음. 새우랑 가지.
문어.
아, 문어?
가지 밑에, 가지가 제일 밑에 있고 그 위에 새우랑 문어.
음, 아, 문어도 있고. 이건 웰컴 푸드.
차라리 고기 먹으러 가지 진짜. 좀 종류가 다르긴 함.
음, 맛있다.
음.
음.
아, 근데 백만 원 어디 있어? 우리 둘만 오자.
음, 너무 맛있어요. 엘에이 갈비 한번 먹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라갈비. 맛있다. 좀 식어서 그렇지 괜찮음.
음. 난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쯔란.
음.
음, 밥이랑 먹고 싶다.
<laughs>
음, 빨리 안 드세요.
바삭함.
바삭하진 않은데 부드러움. 음. 피자였습니다.
이건요.
아, 그렇지요? 피자는 화이트 와인. 근데 오늘
고경봉 씨가 나와가지고
어! 좀 장난 아니네.
그렇음.
음. 피자.
음. 토마토 소스 맛이 진짜 많이 난다.
음.
음.
맛있다.
맛있어요? 피자 감별사로서 인정합니까?
한 모든 피자는 다 맛있음.
아니잖아.
빵이 쫄깃쫄깃하네.
음. 이거는 무슨 피자죠? 치즈 피자인가?
음, 음,
마르게리타? 음. 음, 훨씬 담백하네요, 맛이.
음.
음.
치즈 맛이 많이 나네, 이거는.
음. 음.
꾸덕꾸덕해요.
음. 소스가 진짜 많이 나. 소스가.
맛이.
저러면 이거 광어?
음.
음. 잡채.
누가 제일 먼저
음.
맛있을 것 같아.
잡채 맛있어. 좀 짜. 뭐? 고기. 음. 리바이. 음. 여기 우니.
오, 이건 뭐야? 그게 있었어?
지금 가니까 있었어. 한 개 있었어.
아, 진짜?
음.
그런가 보다.
음. 음.
안 돼. 소고기랑도 먹자는.
맞아. 전 이렇게 먹을게요.
뭐지? 저렇게도 많이 먹자는.
음. 엄청 부드럽다. 그리고 안 비려.
맞아.
음. 음.
나는 또라이 같은 사람들이.
맞아. 어, 이건 비건 초콜릿 타르트.
음, 이건 너무 예쁘다.
망치.
포도 타르트 엄청 예뻐.
어,
음.
음료수. 디저트 타임. 음,
나락 가는 거 아니냐.
음.
손절했는데 갑자기 또 한 번 했죠. 믿고 있는 거야, 이거. 뭐지?
어때요?
퐁신퐁신함.
오, 진짜?
오, 맛있다.
신라호텔 당소화주랑 비교했을 때.
기억이 안 남.
음,
그 끝에 그 딸기 맛?
음, 약간, 어, 그, 음, 음, 맞아.
베리 맛? 라즈베리. 그 맛이 확 올라옴.
짠. 음, 음, 음,
그치. 망고 맛이 엄청 많이 나지.
음, 맛있을 것 같아. 제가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거의 망고캔이 진짜 저렴함. 망고가 좀 엄청 많이 든 스타일은 아니긴 함.
음, 괜찮아. 디저트로 힘내고 있어, 지금 소리.
거의 요만큼 먹으면 끝일 것 같은데.